자, 7번 핵형 분석 문제야. 완전히 그 틀에 잡혀있는 유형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이제 많이 어렵지 않게 접근할 수 있어야 돼요. 어떤 동물 종 EN equal 6의 유전형질 가는 A세트에서 결정이 되는데 그림은 이 동물 종의 개체 P의 세포 가나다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. 그렇다면 여기 등장한 개체는 개체 P 한 마리밖에 없다. 그러면 한 개체의 세포 가나다 3개입니다. 그리고 모든 염색체를 나타냈다라고 했어요. 2n equal 6이니까 3개면 n, 6개면 2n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되겠지? 자, 그럼 뭐 동그라미 기역은 large A 또는 small a 중에 하나라는 얘기는 뭐 얘네가 상동이니까, 그죠? 볼게요. 가세포 핵상은 n이죠. 3개 있으니까 나세포 핵상도 n이고요. 다세포 핵상은 2n입니다. 그런데 이게 모두 한 개체의 세포지, 그치? 그러면 어떻게 될까? 나세포에서 small a가 보였으니까 2n일 때 small a가 있어야 되지요. 따라서 여기 동그라미 기역은 small a가 되고요. 그 다음에 상동관계 한번 찾아보자. 상동 제일 크니까 얘를 1번이라고 쳐. 얘는 2번이라고 칩시다. 어? 얘도 같는데? 그럼 만약에 이게 성염색체를 XY로 갖고 있었다면 뭔가 짝꿍이 하나 언밸런스한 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? 근데 얘네는 모두 상동이 둘둘둘 모양이 같아? 아, 그럼 이건 뭐다? 암컷이다. 그래서 성염색체를 XX 타입을 갖고 있으니까 성염색체 두 개의 크기가 동일했을 것이다. 그래서 누가 X야? 그건 모르지. 그지? 그렇게 되는 겁니다. 따라서 기역, P는 수컷이 아니라 암컷이고요. 동그라미 기역은 A가 맞습니다. 그 다음에 가와 나의 핵상은 N으로 같은 거죠. 당연한 얘기인데 왜 이런 보기를 넣었을까요? 혹시나 핵상이란 용어랑 핵형이란 용어를 구분하지 못하는 친구들이 있을까 봐 그거를 한번 가려보는 지문이 되는 거죠. 기본 용어이기 때문에 요건 헷갈리면 안 돼. 자, 그래서 요거는 니은, 디귿 요렇게 읽을 수가 있어야 돼요.